이건 내가 그냥 먹고.
아, 입구가 그래 거기.
응.
과일.
어머.
저요.
어떻게 가져왔어요?
오라버니 이거 잡수세요.
그러니까.
여기가 쩔어.
어머, 어머, 어머.
아유.
언니는 또 왜 그래?
이거 뒤집어질 뻔했네.
언니는 또 왜 그래?
먹을 게 먹을 게 많이 들어요.
여기 있어요.
놀래가지고 얘네들이.
배고프고.
네.
쌈 줬어요.
아, 예.
그러면 일로다가 나.
응. 아유, 튀지 마요.
자, 종문 씨도.
더 드세요.
저 친구는,
주스 더, 더 드세요.
아우, 감사해요.
어, 형님, 저,
여기
동이 아빠.
저, 저, 저 친구는 일하는 거 맞습니까?
네.
응? 어, 어디 선생님 어디 일해요? 어디 있었다? 회사에 일해요?
여기 있어요.
따로 계속 하는 게 아니고. 네. 진짜로 그러니까.
아우, 칼까지 가져. 세상에.
지금 어디 살아요?
이거를 내가 찌그러니까 먹고.
아, 몰라, 나도.
홍보 드렸어요? 다 됐나 봐.
네, 여기 있어.
그전에, 그전에 저쪽에 왜
포도 맛있다.
다 됐나 봐.
우리 밀락, 밀락동에 원놈들만 있잖아.
응. 응.
그 이거 먼저 먹.
응.
그전에 거기 어디
하나씩
먹을까 언니 이거 이거 먹을까?
살았었는데. 응.
이거 언니 버려야 돼.
근데 거기 그냥 살겠지.
쓰레기통 같아서 좋네.
그 아줌마는 이제 그 아들하고 그 아파트 있잖아, 거기.
<laughs> 안 모자라요?
들어가야지, 갈라 그래야지.
종구씨 돼?
근데 몰라 그래서 뭐 거기 들어갔겠지, 뭐. 운전이
응, 언니 빵.
오미도 가가 저, 저 어디야?
어, 침 먹으면 맛있다.
저 양주 저 어디야?
이렇게 생겼다.
세상에 이걸 어떻게 이렇게 갈아가지고 와가지고.
범안, 범안 아파트, 어, 범양 상온가 거기 있대, 차가. 어미도 차?
얼음 나고 갈았는데도 그래.
그 사는
시원해.
음, 그 얘를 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.
사람이 아마 거기 사는 것 같아.